각 분야 전문의와 함께하는 데일리 건강. 오늘은 치주과 전문의 유장배 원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유장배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오늘 어떤 주제로 얘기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치주염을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2014 국민건강통계에 따르면 남성은 3명 중 1명, 여성은 5명 중 1명꼴로 치주 치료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처럼 치주염은 많은 사람에게서 흔하게 발생하고 심해지면 치아를 빼야 할 정도로 위험한 질병인데요. 통증 없이 진행되는 탓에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자세히 알아봅니다.
네. 자, 오늘 데일리 건강의 주제는 치주염입니다. 사실 굉장히 흔한 질환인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정확히 그리고 자세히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치주염이 어떤 질환인지부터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치주염은 간단히 말해서 구강 내 세균에 의해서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잇몸, 즉 치주 조직에 염증이 생기는 감염성 질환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풍치라고도 잘 알려져 있죠.
그렇죠. 풍치로 불리는 거죠.
네.
그러면 풍치로 불리는 이 치주염과 충치는 이게 어떻게 다른 겁니까?
이 치과를 찾게 되는 많은 이유 중 두 가지가 바로 치주염과 충치입니다.
네.
두 가지는 질환이 발생하는 장소가 다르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충치는 치아 자체에 우식이 생기는 것으로 육안으로도 검게 확인되기도 하고 병이 진행될수록 시리고 아픈 증상이 심해져서 비교적 조기 발견이 가능한 반면에 치주염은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잇몸에 염증이 발생하고 붓고 가라앉기를 천천히 반복하는 만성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통증을 느껴서 치과를 찾았을 때는 이미 중증으로 병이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네.